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이곳 시간으로 이월 일일 오후 열한 시, 한국 시간으로는 이월 이일 오전 여덟 시에 프리미어리그 이적시장, 일월 이적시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어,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 온 그런 계약서, 뭐 그걸 정리하고 이러는 것 때문에 어, 이곳 시간으로 이월 이일 오전 한 시까지 어, 그 여러 가지 정리 작업을 하면서 조금 몇몇 딜에 대한 발표는 좀 늦어졌어요. 뭐 미나미노 타쿠미 같은 경우에 리버풀에서 사우스햄튼으로 갔던 경우는 조금 늦어지면서 이월 이일 오전 한 시 조금 넘어서 발표가 됐는데, 어쨌든 모든 이적 상황이 끝났습니다. 자, 어떤 이적들이 있었고 어떻게 또 이번 이적 시장을 봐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프리미어리그 팀 영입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아스널은 레알에서 임대로 외데가르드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자유계, 아, 브라이튼에서 임대로 라이언을 데리고 왔고요. 애스턴 빌라는 마르세유에서 쌍송을 이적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브라이튼은요, 카이세도 데리고 왔고요. 퍼거슨 데리고 왔습니다. 번리는 뭐 일 군 선수단 쪽에서는 데리고 온 선수가 없고, 첼시는요, 선수는 없고 토마스 투헬 감독 데리고 왔습니다. 웃자고 하는 소리죠. 네. 아, 크리스탈 팰리스, 마인츠에서 장필립 마테타를 데리고 왔는데 임대로 일단 데리고 왔어요. 이제 그 완전 이적 옵션 조항이 붙어 있기는 합니다. 에버튼은요, 본머스에서 지금 조슈아 킹을 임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풀럼은요, 보르도에서 조시 마자를 임대로 데리고 왔고요. 리즈는 어, 데리고 온 선수가 없습니다. 레스터시티도 역시 데리고 온 선수가 없고요. 리버풀이 아, 프레스턴에서 벤 데이비스, 토트넘의 벤 데이비스가 아니죠. 네. 어, 프레스턴에서 벤 데이비스 오십만 파운드를 지불을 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샬케에서요, 오장 카박을 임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맨시티는 데리고 온 선수가 없고요. 맨유는 이제 아마드 디알로 원래 이제 데리고 오려고 했었죠. 네, 아탈란타에서 아, 디알로를 삼천칠백이십만 파운드를 주고 데리고 왔습니다. 이거는 뭐 이미 데리고 오기로 되었던 거라 가지고요. 어, 뉴캐슬은요, 아스널에서 조 윌록을 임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이렇다 할 음, 전력 보강이 없고요. 사우스햄튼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미나미노 타쿠미를 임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토트넘은요, 아무런 선수를 데리고 오지 않았고요. 웨스트브로미치가 꽤 많이 데리고 왔는데요. 어, 마이틀란드 라일스를 아스널에서 임대로 데리고 왔고, 어, 요쿠슬루를 또 셀타비고에서 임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음바에 디뉴를 갈라타사라이에서 임대로 데리고 왔고, 어, 스노드그라스를 웨스트햄에서 이적료를 지불하고 이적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앤디 로너건을 자유계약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웨스트햄은요, 벤라흐마, 원래 이제 임대로 데리고 있었던 선수인데 완전히 완전 이적으로 바꿨고요. 이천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지불했습니다. 그리고 맨유에서 뛰고 있던 제시 린가드를 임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울버햄튼은요, 레알 소시에다드의 윌리안 호세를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어, 스무 개 팀의 영입을 다 살펴봤고요. 그 중에서 이제 일단 리버풀이 이 겨울 이적 시장 마지막 날에 네, 알짜배기 영입을 했습니다. 센터백 두 명을 영입을 했죠. 지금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판다이크, 그 다음에 고메스, 마팁까지 시즌 아웃이 된 상태입니다. 뭐 판다이크, 고메스 시즌 아웃 아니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거의 뭐 시즌 아웃 좀 돌아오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이고, 마팁은 이제 그 발목에 인대 부상으로 인해서 시즌 아웃이 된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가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버풀이 센터백 자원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고민이 많거든요. 조던 핸더슨을 밑으로 내리기도 했고요. 파비뉴를 밑으로 내렸는데 파비뉴는 최근에 또 부상 때문에 어, 제대로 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이 유망주급으로 분류가 될 수 있는 리스, 제임, 아, 리스 윌리엄스라든지 어, 나다니엘 필립스를 올려가지고 경기를 뛰게 할 정도니까 그만큼 센터백 자원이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 프레스턴 노스엔드에서 벤 데이비스를 데리고 왔습니다. 토트넘의 벤 데이비스 아니고요. 어, 이 부 리그 팀 프레스턴 노스엔드에서 뛰고 있는 벤 데이비스고요. 여기에 샬케에서 뛰고 있는 오장 카박까지 영입을 하면서 센터백 라인을 어, 이제 다시 구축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카박은 이번 시즌까지 임대 영입인 상황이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르겐 클롭 감독은 두 명의 센터백을 데리고 올 수 있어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좋다. 어, 정말 많은 또 경기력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기쁨을 표시를 했습니다. 반면에 아스널은 좀 자선사업을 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메수트 외질이라든지 어, 슈크르단 무스타피, 소크라티스를 모두 다 계약을 해지를 해줬습니다. 음, 뭐 무스타피 같은 경우에는 계약 해지하고 샬케 공사로 넘어갔죠. 그러면서 샬케가 아주 적은 금액의 그런 compensation, 그러니까 보상금을 지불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뭐 크지는 않고요. 외질, 무스타피, 소크라티스 거의 뭐 에프에이로 그냥 풀어줬다시피 하면서 어, 그렇게 팀을 정리를 했고, 또 마지막 날에는 또 마이틀란드 나일스도 그리고 윌록도 다 임대로 보내면서 팀 내 그런 적체되어 있는 어, 그런 선수단들을 좀 정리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나중에 돌아오긴 하겠지만요. 그리고 또 콜라시나츠, 살리바 모두 다 임대로 내보낸 상황이었고, 어, 외데가르드를 임대로 영입을 했죠. 그리고 라이언도 데리고 오면서 두 명 영입을 어, 했습니다. 일단 외질, 무스타피, 소크라티스 다 어쨌든 뭐 자기네들 그런 계약 조건, 계약 뭐 상황에 따라서 나온 얘기니까, 뭐 나온 결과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조금 아스날 팬들 입장에서는 받을 수 있는 돈을 못 받았다라는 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토트넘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토트넘은 아무도 데리고 오지 못했어요. 대신에 이제 좀 역시 선수단 정리를 했는데, 일단 파울로 가자니가를 엘체로 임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드송은 벤피카로 다시 돌려보냈어요. 이제 복귀를 시켰고, 유망주 선수들 화이트라든지 클라크라든지 페럿 등은 다시 어, 임대를 보내는 그런 상황입니다. 유망주들은 임대를 보내서 좀 더 경기력을 끌어올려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 가장 관심사는 델레 알리였어요. 계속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파리 생제르맹 감독이 델레 알리를 원하고 있었고, 델레 알리 본인도 계속 파리로 가고 싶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결국에는 무리뉴 감독이 컨펌을 하지 않고 다니엘 레비 회장도 컨펌을 하지 않으면서 델레 알리는 팀에, 토트넘에 남게 됐습니다. 앞으로 그 이제 해리 레드납 감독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토트넘의 올 시즌 남은 시기 중에 아마 델레 알리와 무리뉴 감독의 그 사이가 그렇게 나빠질 수도 있다. 그걸 잘 조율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도 했고요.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델레 알리가 다시 경기력이 올라와야지 토트넘도 조금 더 좋은 경기력을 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좋은 결과를 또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어, 크리스티안 에릭센을 데리고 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결국에 인터밀란 입장에서는 어, 에릭센을 데리고 가려면 임대료를 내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협상이 좀 결렬된 것 같고요. 또 뭐 콩테 감독 입장에서도 지금 또 에릭센, 콩테 감독 입장도 지금 선수 하나하나가 되게 아쉬운 상황이기 때문에 에릭센을 끝내 풀어주지 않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뭐 맨유는 디알로 데리고 온 걸로 끝났고, 맨시티는 아예 없고요. 첼시는 감독 하나 바꿨을 뿐이고, 네. 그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올 시즌의 겨울 이적 시장은 되게 상당히 조금 침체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게 아마 코로나 팬데믹 영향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겨울 이적 시장이 축소가 됐고, 지금 이제 보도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보고 있으면 이천이십일 년 지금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는 전체적으로 팔천사백이십만 파운드만 이렇게 어, 뭐 이적료라든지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팔천사백이십만 파운드 중에서 삼천칠백만 파운드, 거의 한 반 정도 가까이가 디알로 영입이었거든요, 맨유가. 근데 이거는 이미 데리고 올 것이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걸 빼면 더 이 쓴 금액이 축소가 되는 거죠. 어, 완전 이적이 스무 개 팀 중에서 고작 열두 개밖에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적료 금액을 보더라도 이천십팔 년도 겨울에 사억 삼천만 파운드, 사람, 이 팀들이 많은 돈을 썼어요. 그 정도가 됐던 게, 그리고 또 지난 겨울 같은 경우에도 이억 삼천만 파운드 정도가 이렇게 이적료가 지불이 됐는데, 올해는 일억 파운드도 안 되는 팔천사백이십만 파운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각 팀들이 이 지출을 하는 것을 많이 쫙 이렇게 잡았다. 네, 지출을 많이 하지 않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나중에 브렉시트가 이제 발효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또 브렉시트와 관련해서 프리미어리그가 외국인 선수 수입하는 데 있어가지고 조금은 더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 부분도 나중에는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이천이십일 년 겨울 이적 시장 네, 전체적인 브리핑 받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